네, 안녕하세요. 성장 생꿈이 송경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주말에 정말 오랜만에 교회를 방문을 했는데요. 조금 제가 의아했던 부분을 좀 기록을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아이를 출산을 하고 두 번 정도 교회를 각각 다른 곳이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예배를 볼 때 이제 기도를 하거나 노래, 그러니까 찬송을 부르거나 그러면 저는 늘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. 근데 이번에는 아, 나 또 눈물을 또 흘리겠구나. 이런 또 예상을 하고 이제 갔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예상을 빗나갔어요. 그러니까 눈물이 고이기는 했는데 그게 이제 밖으로 이렇게 막 흐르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게 왜일까? 뭐지? 그러니까 그게 그 순간에는 교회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집에 오고 나서 그게 나중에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지? 왜 이번에는 내가 예전에 그 각각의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그렇게 눈물을 안 흘렸을까? 그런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첫 번째는 그때 예전에 교회에서 흘렸던 눈물은 어찌 보면 제가 살아왔던 그 과정에 있어서의 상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감정이 좀 치유가 너무 안 되어서 그냥 저도 모르게 막 폭포수처럼 그렇게 눈물이 나오지 않았나? 근데 이번에는요, 뭔가 그 예전에 그거를, 그 감정을, 그 감정으로, 그 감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감정이 조금 다듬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너무 그 감정을 정말 감정 그대로를 느껴가지고 울었다면 이번에는 제 마음이 이렇게까지 눈물을 막 펄펄 이렇게 흘릴 정도가 아니었다라는 건, 아, 내가 내 스스로가 예전에 너무 이렇게 감정에 치우쳐서 감정적인 사람이었더라면 조금은 조금 이성적으로 조금은 제가 바뀌어 갔나? 그리고 그 감정, 그 옛날의 상처를 바라보는 저의 눈이 조금 바뀐 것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건, 아, 이게 어느 정도 치유가 돼서 그런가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 치유라는 게 100% 치유가 된 건 아닌데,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, 아, 글쎄요, 그게 뭐 시간이 지난다고, 물론 시간이 지나면 조금 무덤덤해지거나 그런 건 있겠지만, 어찌 보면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집중을 한 거, 그 집중했다는 게 뭐냐면, 배운 거죠, 배운 거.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나의 삶이 좀 바뀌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늘 가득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궁금했고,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제가 이 배움 속에서 몰랐던 거를 알아가고, 그러면서 제 스스로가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고, 이런 과정에서 저한테 집중을 하니까 이게 자연적으로 어느 정도 이 치유의 효과가 있지 않았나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아, 근데 정말 바뀌었어요. 이게 내가 확 바뀌었다는 얘기가 아니라, 아, 이게요. 내가 아무것도 뭔가를 해보려고 시도, 도전, 용기 이런 걸 안 했더라면 나는 그 과거의 그 감정 속에서 쾌쾌, 쾌쾌 묵은 그 감정 속에서 그냥 이렇게 썩어가고 있지 않을까?
라는 생각이 드니까, 아, 내가 거기에서 많이 빠져나왔구나. 그 옛날에 그 쾌쾌묵은 감정에서 많이 빠져나왔구나. 그래서 내가 옛날보다 그렇게 막 눈물이 많이 안 나온 게 아니었을까. 그러니까 저도 사실 좀 놀랐거든요. 내가 이번에 왜 안 울었지? 이 생각이 좀 드는 것이. 눈물은 고였지만 그거 이제 밖으로 그 예전에는 막 눈물이 막 이렇게 막 주룩주룩 해갖고 막 휴지를 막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는 제 스스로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라는 사람이니까 저라는 사람한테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치유가 됐나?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저와 비슷한 그런 이제 상처, 고통, 아픔, 우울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근데 그게 정말 사소한 것은 아니죠. 사소한 건 아닌데 인생을 길게 보면은 그거를 조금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 또 하나의 나쁜 경험이긴 하지만 겪지 않았으면 하는 경험이지만 그거를 또 볼 줄 아는 눈을 또 하나 장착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옛 것에 너무, 옛 감정에 너무 이렇게 사로잡혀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, 본인한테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본인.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많잖아요. 살 날이 더 많으니까. 무엇을 어떻게 잘 살지, 내가 어떤 사람이고, 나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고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저 자신한테 교육에 투자를 하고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바라보는 그 감정과 저의 마음이 그냥 하나의 과거의 일이 돼버린 것 같아요. 뭐 그때 당시에는 죽을 만큼 힘들었죠. <laughs> 죽을 만큼 힘들었지만 그것 또한 또 과거이고 뭐 지나간 과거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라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한테 집중하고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면서 알아가면서 사는 게 진짜 중요하겠구나. 그러다 보면 새로운 정말 인연들하고도 연결이 되고 내가 배우고자 하면요, 그 내 주변의 환경 자체가 진짜 바뀌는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바뀌고 환경도 바뀌니까 당연히 사람도 바뀌겠죠. 그런 것도 그렇고 나라는 사람을 공부하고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지도 아셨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. 배우고 책도 봐야 되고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건 제가 저 자신한테 교육에 투자를 하면서 그리고 남들과 다른 시간을 보냈다는 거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점점 이렇게 이제 조금 철도 들어가고 좀 성숙이 되어 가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. 네, 이게 이제 문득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